안녕하세요, 유튜브 지식 시청자 여러분. 그 뭐야, 트리컬 프론티어 스토리를 안 봐가지고 프론티어 민 김에 잠깐 보려고 켰습니다. 극장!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엘리아스 비상출구는 천장입니다.
자원 극장.
의자에 로켓이 달렸거든요.
네버엔드 이 세계 에피소드 일. 요정왕국 폐허. 음, 익숙한 요정왕국 거리네. 조금 폐허가 된 것 같지만. 응, 그치만 뭔가 불안해. 여기는 더빙이 없네. 거리에 아무도 보이지 않는 게 지난번 그 일이 떠올라서 무서워. 걱정 마, 영춘아. 내가 옆에 있잖아. 응, 큰 위로는 안 되지만 고마워. <laughs> 뭔가 찜찜한 대답이네. 그나저나 이번 세상은 어떤 이유로 망하게 된 걸까? 이 말대로 조용하니까 괜히 더 무서운 것 같... 이번 세상? 세상이 망해? 역시 몰래 교주를 따라오기 잘했다니까. 본인이 만든 가상세계에서 혼자 세상 짐 다 짊어진 인간처럼 과몰입하고 있는 것 좀 봐. 너무 웃기잖아. 뭐 뭐야, 쉐이디? 놈들이랑 다 같이 대기하고 있으라고 했잖아.
죄송합니다.
교주님 죄송합니다. 기다리기 지루하다며 뛰쳐나가는 쉐이디를 붙잡지 못했어요. 림까지. 지.
교주님.
교주님 비상상황이에요. 당장 그곳에서 다른 분들과 함께 대피하셔야 해요. 리뉴야, 무슨 일이야? 다수의 미확인 생명체들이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아마 근처에서 저희의 동향을 파악하며 매복 중이었던 것 같아요. 완전 포위당하기 전에 그곳에서 벗어나야 해요. 이런 급습인가? 제이디림 어서 나를 따라와. 어마무시한 적들이 우리에게 접근하고 있... 어마무시한 적들이다. 촉촉촉촉. 뿌뿌. 아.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적들이.
음?
뭐야 이것들은.
어?
어마무시하게 귀여운 것들이 잔뜩.
음?
어라라. 교주 저기서 뛰어나 있는 펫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뭐가 다 지근데. 리뉴야, 네가 말한 다수의 미확인 생명체들이 설마 얘네들이야?
에?
어, 네, 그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은. 교주님, 레이더에 아까보다 더 강력한 신호가 잡히기 시작했어요. 감지된 움직임은 총 셋, 모두 강한 적들이에요. 이제 진짜가 오는 거야?
네.
이번엔 진짜 정말 위험한 적일 거예요. 그러니 조심하셔야.
아, 이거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부담스러우니까 저리 가. 나 뜨고 멍청이 서 있는 유링한테나 가라고.
쉐이디.
쉐이디, 너 사실 그 강아지를 귀여워하고 있구나.
<laughs>
강아지를 귀여워하는 쉐이디 너무 귀여워.
아니야.
뭐라는 거야, 짜증나니까 그런 표정 짓지 마. 강아지를 귀여워하는 쉐이디를 귀여워하는 림을 귀여워하는. 조용히 하라고. 리뉴야, 너 그 레이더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 우리가 왔던 엘리아스보다 평화로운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이상하긴 하네요. 금방 확인해보고 올게요, 교주님. 사방에 귀여운 것들이 잔뜩. 이게 제대로 된 이 세계지. 영주야, 네가 그런 말 하니까 기분이 이상하잖아. 요즘 우리 꼭 이런 세계의 일부까지 뜯어가야 할까? 우리가 표본을 채취해가면 이곳에 있는 저 펫들도 무사하지 못할 텐데. 벌써 죄책감이 막 몰려드는 것 같다고. 그러게, 리뉴아에게 다시 통신이 오면 한번 이야기해보는 게 좋겠어. 그나저나 나머지 둘은 어디 있는 거지? 레이더에 감지된 강력한 생명체는 총 셋이라고 했는데. 잉, 퍽. 으악! 슬프다. 교주 괜찮아? 뭐지? 조그맣게 갑자기 날 밀쳐서 넘어뜨려. 어머, 용사님. 드디어 정신을 차리셨나요? 뭐, 뭐라고? 안심하세요, 용사님. 저는 당신의 안내자 릴리, 그리고 여기는 안전한 구역이랍니다. 숨막히는 마지막 페이지의 순간, 용사님께서 진격의 대악마 위켄드 팜유알슬러스의 일격을 맞고 볼품없이 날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래도 이렇게 깨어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뜬금없이 나타나서 뭐라는 거야. 교주 듣지 마. 용사님, 지금 그렇게 멍하니 앉아있을 때가 아니랍니다. 이 세계를 멸망으로 몰아넣은 대악마 위켄드 팜유알루스 공략, 공략하셔야죠. 저와 함께 이 세계를 지켜주셔야죠. 어어. 응, 머리가. 난 내가 그랬었나? 그런 거 모른다. 용사 아니야, 교주라고. 헷갈리게 하지 마. 교주? 용사님 성함은 나카무라 만메쿤 이십이 세 아니었나요? 아, 이거 원래 골드, 골드 주고 바꾸셔야 하는 건데. 이번 말입니다. 교주 용사님. 교주 용사?
여기서 넘어가면 되겠지? 응, 머리가. 내, 내가 그랬었나? 위켄드 편멸러스 뭔가 기억이 날 것도 같은데 전투 어디까지 진행했었지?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나? 이제 기억하시는군요, 용사님. 위켄드 판멸러스는 지금쯤 상처를 완전 회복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교주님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꾸물거릴 시간이 없겠죠. 으, 아깝다. 거진 다 잡았던 것 같은데. 뭐야, 교주 정신 차려. 왜 결심했어. 난 선택받은 용사. 이 세계를 악의 무리에서 구원하는 것이 나의 사명. 나의 안내자 릴리, 대악마 위켄드 파뮤얼러스에게 가는 길을 안내해줘. 네, 용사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교주도 왜 그래? 꼭 세뇌라도 당한 것처럼. 기다려라, 위켄드 파뮤얼러스. 오늘 널 이길 때까지 잠을 자지 않겠다. 내 말 안 들려? 야, 교주. 계속 감상할래요. 네버엔드 이세계 이. 프론티어 기지. 교주님, 교주님. 제 레이더에 이상 없었어요. 고장난 게 아니었어요. 리뉴아? 나 지금 바쁘니까 조금 이따 얘기해. 보스 공략법 구상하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다고. 어서 이 세계를 구해야 한단 말이야. 이 세계를 구하다니 그게 무슨... 교주님, 지금 옆에 같이 있는 그 펫은... 아, 내가 소개를 안 했나? 이 친구 나만의 작은 비밀 안내자 릴리야. 지금 나는 릴리와 함께 대악마 위켄드 팜멸러스를 무찌르러 가고 있다고. 위켄드 팜멸러스? 교주님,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릴리에게 세뇌당하신 건가? 당장 릴리에게서 떨어지세요, 교주님. 무슨 소리야? 이 친구는 릴리가 아니라 안내자 릴리라니까? 정신 차리세요. 저희는 이 세계를 구하러 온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무엇이 진짜 기억이고 무엇이 가짜 기억인지. 윽, 진짜 가짜? 머리가, 머리가 아파. 용사님 괜찮으신가요?
교주!
교주 나답지 않게 왜 그러는 거야? 나만의 작은 비밀 알리자는 릴리가 아니라 바로 나 영춘이잖아. 그래, 잠깐 헷갈릴 뻔했지만 난 분명히 교주, 세계수교단의 교주야. 잠깐, 그럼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용사의 기억은 대체 뭐지? 모르겠다. 한 가지 확실한 건 릴리, 넌 나의 적이야. 네? 용사님 갑자기 무슨 말씀이시죠? 교주님 정신이 돌아오셨군요. 교주, 나 진짜 섭섭할 뻔했다고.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거지? 리뉴아, 이 세계에 대해 알아낸 건 좀 있어?
네.
네, 교주님. 분석 결과 이번 세계 장악하고 있는 건 바로 릴리를 포함한 거대 몬스터 세 마리예요. 이 세계에 쉐이디씨가 만든 차원문에서 쏟아져 나온 것들이죠. 다시 말하자면 이곳은 그 몬스터들을 제압하지 못한 탓에 망해버린 그런 시간선인 거예요. 그러니 세 몬스터가 다 모이기 전에 사도들과 합류해야 해요. 릴리가 거대 몬스터라고? 거대?
쟤 들켰나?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지. 용사 안내비를 내놔. 두시미하고 본색을 드러냈어. 이 가짜 안내자야, 너에게 줄 골드 따윈 없어. 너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체했잖아. 오히려 내가 엘리프로 보상을 받아야 할 판이라고. 아? 만화장으로 나오시겠다. 교주님 지금 사도들도 곁에 없는데 몬스터를 도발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들 다 잘한 게 없다 이 말이야. 웃기지마 이러나 저러나 결국 안내비는 안 주겠다는 거잖아. 난 이 세계로 떨어진 용사들의 안내자로서 그 어떤 용사에게도 언제나 최선의 안내 서비스를 제공해왔어. 노동을 했으면 그에 상응하는 골드를 지급받는 게 당연하잖아. 하지만 안내비 얘기를 들은 용사라는 것들의 반응은 하나같이 다 똑같아. 지금 네 표정이라고 내가 왜 하는 그 표정. 안내비도 없고 퇴근 없는 이 세계는 지긋지긋해. 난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터진다. 와와와와와. 릴리가 엄청나게 불어넣었어. 골드 내놔 오늘 일당을 정산해달라고. 짜부시켜서 크르브루스 밥으로 줘버리기 전에. 교주님 일단 챙겨오신 골드라도 줘버리세요. 일단 여길 빠져나가는 게 최우선이에요. 그런 거 알았어. 골드 주면 되잖아. 얼마면 돼요? 이제야 말이 좀 통하는군. 이 몸 일당으로 말하자면 십 아승기 오천 항아사 천극 백제 십정 백간 골드다. 누구보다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내 노동가치 내가 정해. 그니 십 골드 한 입이라도 빼먹을 생각 말고 똑바로 청산하라고 용사. 저기 엄청난 진동이. 지금 누가 용사 소리를 내었어? 그래, 용사용이다. 이럴 수가. 거대 몬스터 셋 중 마지막 하나 그 용사 크레 용사용이에요. 요즘 이제 정말로 움직여야, 움직이셔야 해요. 오, 세계의 안내자 릴리여. 당신이 찾던 용사는 바로 여기에 있어. 이젠 용사를 사칭하는 거짓된 용사란 말이오. 오, 나의 크레브로스 어딜 갔다 이제 돌아오는 것이오. 저 개는 아까 제이디랑 놀던 개잖아. 거대 몬스터 세 마리가 순식간에 모여버렸어.
조조!
넋 놓고 있을 때가 아니야. 혼란을 틈타 도망치자 빨리. 응, 알겠어. 잉, 튀튀. <laughs> 골드는 주고 가라고. 그래 형, 너 때문에 다 망쳤잖아. 책임져, 책임지라고. 뭐 뭐라? 첫 번째 용사 이 녀석 이름을 이 몸을 사칭한 것도 모자라다. 이 소중한 동료의 골드까지 약탈해갔단 말이오. 이렇게 뻔뻔하고 악질적인 주사. 리어, 크르브루스여. 이 세계 법도를 어지럽힌 저 사칭 용사를 토벌해야 하오. 셋둘 하나면 다같이 돌격하는 거야. 자, 그럼 세겠소. 셋. 내 돈 내놔. 같이 가오.
네버엔드 이 세계 삼.
교주님.
교주님, 몬스터들이 모두 물러갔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너도 고생 많았어, 리뉴야. 이제 슬슬 돌아갈 준비를 해볼.
너.
야, 교주. 응, 쉐이디 림. 대형에서 이탈했어. 어휴. 솔직히 말해. 우리가 지금 서있는 이 공간 환영 같은 게 아닌 거지? 훈련 세션 같은 거 다 핑계지?
음.
교주, 쉐이디와 림이 무척 진지해 보여. 아무래도 뭔가 눈치챈 것 같은데. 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당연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상세계 속이지. 처음엔 나도 속을 뻔했다니까. 아, 아, 아. 나한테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 자꾸 나만 쫓아다니는 머리 세 개 달린 강아지 봤을 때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방금 그 거대한 것들 보고 나서 다 기억났어. 것들 이전에 내가 랜덤 처음 문 열었을 때 튀어나왔던 것들이잖아. 으, 그게 말이지.
교주.
교주님, 이곳이 수상하다는 걸 감지한, 셰, 감지한 건 쉐이디뿐만이 아닙니다. 전 분명 느꼈어요. 거대한 몬스터들에게서 은근하게 풍기는 쉐이디의 아공간 향을요. 아공간 향? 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림이 점점 시나리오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얘가 좀 변태가 돼가는 거냐? 왜 모르겠어, 쉐이디.
<laughs>
아공간에서 꿉꿉한 향이 난다면서 디퓨저를 잔뜩 넣어두고 환기도 제대로 안 시켰잖아. 야, 그게 언제적 얘긴데.
차.
디퓨저 몇백만 개를 넣어둬도 소용이 없어서 다 불태워버렸다고. 으, 됐고. 요즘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지 마. 빨리 말 안 하면 저기서 대기하고 있는 애들한테 가서 다 불어버린다.
음.
뭔가 복잡한 사정이 얽혀있는 거라면 당장 말씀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상한 낌새 느낀 거 아직 저희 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요.
야!
림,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안 그래도 기분 별로니까 괜히 자극하지 말라고. 교주 녀석 나 몰래 이 정도 스케일의 장난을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존심 상해. 지금 널 더 자극하면 네 기분을 별이 아닌 달로 보낼 수 있을까? 시끄러워. 교주 어떻게 할 생각이야? 뭐라도 대답해주지 않으면 쉐이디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요, 분유리네. 리뉴 혹시 거기 있니?
네.
네, 교주님, 방금 이 세계수 부분을 추출하는데 성공했어요. 쉐이디씨와 림씨가 하신 말도 전부 들었고요. 다행이다. 쉐이디와 림에겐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
음.
생각엔 두 유령분에겐 프론티어 활동의 진상을 밝힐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쉐이디 씨는 거대 몬스터들을 이 엘리아스로 끄집어낸 장본인. 그리고 림 씨는 그런 쉐이디와 떼놓고 보기 어려운 존재니까요.
역시 그런가? 애써 다른 거짓말 지어내서 둘러대도 믿어줄 것 같지도 않고 말이야. 우선 극장으로 돌아가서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까 몰아냈던 몬스터들이 언제 다시 돌아올지 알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하자. 잠깐 교주, 정말 다 유령들을 믿을 수 있겠어? 프론티어 활동 우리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활동이잖아. 한 발 양보해서 리무 믿을 만한 유령이라 하지만 셰이디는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영춘아. 내 옆에 있잖아. 마? 농담이고 나도 셰이디가 어떻게 나올지 좀 걱정되긴 하지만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셰이디 녀석 심각한 상황에서는 은근히 진지한 태도로 나올 때도 있고 말이지. 으, 알겠어. 교주의 판단을 믿어볼게. 얘들아, 일단 다 함께 원래 있던 세계로 돌아가자. 돌아간 뒤에 너희들이 궁금해하는 것에 내 답변을 줄게. 이 환영의 세계의 정 실체라든지 우리의 진짜 목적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이야. 꽤나 진지한 표정이네 교주. 너 빼지 않고 말고 순순히 우리에게 진실을 밝히려고 하다니 아주 기특해. 칭찬이라도 좀 해줘야 할까?
네.
알겠습니다 교주님. 돌아가도록 하죠. 원래 저희가 있던 세계로. 끝. 네, 이걸로 끝은 아니겠지? 그냥 이걸로 끝이야? 엄청 허접한데? 그래서 계속 얘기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안 나와.
비상출구는 천장입니다. 의자에
너무 다 스토리가 중간에 끊기는 <laughs> 느낌인데?
비상출구는 천장입니다. 의자에 로켓이 달렸거든요.
다음 스토리는 언제 나오는 거죠?
어, 휴식 시간은 아직인가?
재개봉관. 그거 보니까 재개봉관은 그거 보니까 이것도 있었지 참. 이걸 보는 걸 깜빡했네. 저번에 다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안 봤네요. 후일담을. 후일담은 어차피 어차피 테마극장 내일부터 또 새거 테마극장이잖아요. 주말에 또 주말에 또 스토리 볼 텐데 그냥 그때나 봅시다.
어서 오세요.
뭔가 셰이디랑 림한테 알려주고서는 프론티어 스토리도 뭔가 좀 약간 큰 줄기가 메인이 있고 거기에 이제 곁다리로 프론티어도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더 뻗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뻗어 나가다가 중간에 딱 끊긴 그런 느낌들. 그런 느낌. 자, 아무튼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프론티어 스토리 그렇게 해가지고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그런 게 좋은 게 아니라 이거잖아요. 제 말은. 그러니까 다 그런 어차피 그런 거 아니냐 하기에는 너무 다 끊는 걸 중간에. 그러니까 뒷내용을 좀 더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바뀔 때마다 푸는, 푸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에르핀 아직도 바뀐 게 너무 어색해. <laughs> 전체적으로는 비슷하긴 한데 뭔가 뭔가 되게 어색하단 말이야. 모션 새로 추가하려고 하면서 어쩔 수 없었나 싶기도 하고. 모션 같은 거는 추가 잘한 것 같긴 한데 뭔가 똑같은 것, 똑같은 것 같은 표정도 이전 거랑 너무 좀 다르단 말이야. 머리가 좀 작아졌나? <laughs> 요씨. 원래 에르핀 표정, 여기서 나온 밈, 이걸 다시 반영한 신 에르핀. 그것도 그렇긴 해. 중간중간에 밈으로 나왔던 표정 같은 것도 꼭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좀 어중간하게 약간 섞인 느낌? 그러니까 구버전 애들하고 신버전 애들은 얼굴이 확 다르잖아요. 당장 샤샤 이런 애들만 봐도. 근데 그 에르핀이 그 신버전 그림체로 억지로 구버전 그림체 따라가려다가 달라진 약간 그런 느낌? 그런 것도 좀 있는 듯. 야, 아무튼 당장 내일 또 테마 극장인데 내일 또 열심히 가차를 해야겠구만. 걔 누구야? 슈, 걔 이름 뭐지? 슈로였나? 아무튼 녹화 충분한.